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한번 보세요. 음. 이천십구 년도 오늘, 오늘 삼월 십육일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어, 갑자, 갑오, 기묘, 기유 하고 절기가 일치가 되지가 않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역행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천십팔 년도를 이렇게 봐가지고 갑자, 갑오, 기묘, 기유가 절기하고 일치되는 데가 있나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 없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천십칠 년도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제 초신접기를 조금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이거 한번 갖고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실 거야. 오늘 조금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마저 설명을 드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갑자, 갑오, 기묘, 기유하고 절이나 기가 일치가 되는 곳이 어디예요?
대설 십이월 칠일.
이천십칠 년도?
예. 십이월 칠일 대설. 이거 빨갛게 된 게가 맞는 거 아니에요?
<coughs> 대설이면은 무진인디 간
아, 앞에 걸 보는 거예요? 그 앞에.
김, 기묘 하지 오월달이
어디요?
하지.
오월 이십칠일? 맞췄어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천십칠 년도 <coughs> 이천십칠 년도 오월 이십칠일 이렇게 보니까 갑자나 갑오, 기묘나 기유가 하지하고 딱 겹쳐 있죠. 요거를 정수기다 이렇게 하세요. 정수기. <coughs> 정수기다. 자, 그러면은 <coughs> 이천십칠 년도 음력으로 오월 이십칠일
신년
그러니까 갑자일이나 갑오일이나 기묘일이나 기유일의 상원부두가, 상원부두일이 절기하고 맞닥뜨리는 부분을 우리가 정수기라고 하는 거예요.
아, 밑에 수가요?
음, 음.
아, 그게 기묘일이니까.
네, 그러면 오월 이십칠일 날 보면 기묘 날짜가 기묘일인데 하지하고 딱 맞닥뜨리게 돼, 돼 있죠. 자, 여기서부터 십오 일씩 끊어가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오월 이십칠일 저 끊어다 보니까 그러면 소서가 맞닥뜨려야 되는데 갑오가 하루 먼저 들어왔죠. 자, 잘 보세요. 우리가 그 연국기문은, 예, 예, 연국기문은 어, 상중하원의 오 일씩에서 십오 일이라고 그랬죠.
예, 그날부터 치면
그러면은 오월 이십칠일 날이 기묘일하고 하지가 일치가 돼서 정수기가 됐는데 불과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벌써 소서절을 보니까, 어, 상원부들이 하루 먼저 들어왔어요. 그렇죠? 요걸 우리가 초신이라 하는 거예요. 초신. 요게 십 일까지는 상관없어요. 요것이 자꾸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십 일을 넘게 되면 윤국을 둬야 돼요. 우리가 윤달을 두듯이 윤국을 둬야 되는데, 기문둔갑에서는, 어, 양둔국은, 어, 대설, 아니, 망, 망정과 하지 사이에 두고, 음둔국은 대설과 동지 사이에만 윤국을 두게 돼 있어요. 다른 데서 윤국을 두지를 못해요. 그건 이제 초신이에요. 자, 이러면 쭉 가봅시다. <coughs> 그러면은 구월 십구일 날 입동절을 한번 보세요. 구월 십구일이 입동이죠. 상원부두일이 며칠 먼저 들어와 있어요? 사 일 먼저 들어왔잖아요.
십구 일이니까 사 일 먼저 십오 일.
사 일 먼저 들어왔죠. 그래서, 어, 구월 십오일서부터는 입동절 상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갑오, 을미, 병신정해, 무술까지가 입동절 상원, 기해경자, 신축, 임인, 계묘까지가 입동절 중원, 갑진일사, 병오, 정미, 무신까지가 입동절 하원. 자, 이제 또 조금 지나가 봅시다. 십이월 십구일 입춘을 한번 보자고요. 입춘. 상원부두 일인 갑자, 갑오, 기묘, 기유가 며칠 먼저 들어왔어요? 삼 일 먼저 들어와 있죠. 자, 잘 보세요. 십이월 십구일이 입춘절이죠. 입춘절인데 앞에 삼 일 먼저 갑자일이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십이월 십육일 태어난 사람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일 날, 아, 이십일 날까지 태어난 사람은 입춘절 상원국에 태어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coughs> 자, 이렇게 또 다음 장으로 넘겨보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자꾸 늘어나요. 아까는 하루 앞에 왔다가 이, 이틀 앞에 왔다가 삼 일 앞에 왔다가 늘어났죠. 그러면 오월 이십사일을 보세요. 소서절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갑자, 갑오, 기묘, 기유가 며칠 전에 들어와 있죠?
오 일 전에 했어요.
예?
오 일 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일 전에 들어와 있죠?
육 일 전에 각
예, 그러니까 어, 오월 십팔일 날 태어난 사람, 오월 십구일 태어난 사람, 이십일, 이십일일, 이십이일까지는 소서절, 소서절을 먼저 쓰는 거, 이걸 초신이라고 그래요. 열흘까지는 땡겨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갑오, 을미, 병신, 정해, 무술까지는 소서절 상원국이 되는 거고, 기해경자, 신축, 임미, 계묘까지가 소서절 중원이 되고, 갑진을사, 병오정미, 무신이 소서절 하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유월 달에 보면은, 유월 달에 보면은 유월 이십육일 날 입추절이 들어와 있죠? 상원부두일은 며칠 먼저 들어와 있어요.
칠 일이요?
상원부두일이란 건 뭐냐면 갑자일이냐, 갑오일이냐, 기묘일이냐, 기유일이냐. 그러면 갑자일이 지금 며칠 먼저 들어와 있어요?
일주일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 일 먼저 들어와 있죠. 아직도 초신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coughs> 자, 이제 잘 보세요. 칠월, 칠월 십삼일을 한번 보세요. 칠월 십삼일을 보니까 정해일에, 정해일에 뭐가 들어왔냐면은 처서절이 들어와 있죠. 칠월, 음력으로 칠월 십삼일은 양력으로 팔월 이십삼일인데 처서절이죠. 처서절인데 갑자나 갑오, 기묘나 기유 중에서 들어와 있는 것이 뭐가 먼저 들어와 있어요?
기유, 갑자, 이수,
진, 을미?
아이고. <coughs>
칠월 며칠이었어요?
칠월 십삼일.
칠월 십삼 일. 칠월 십삼 일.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칠월 오일 날을 보면은 기묘가 있죠. 기묘. 기묘는 상원부두일이네. 상원부두일은 네 개밖에 없어요. 갑자일이 되든지 갑오일이 되든지 기묘일이 되든지 기유일이 되든지. 그러면은 어, 처서 절기는 음력으로 칠월 십삼일 날 들어왔는데 기묘일은 칠월 오일 날 들어왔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일을 땡겨 쓰게 되는 거죠. 초신이 팔월까지 이제 늘어났죠. 팔 일까지. 이제 십 일까지 늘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백로절을 봅시다. 이제 백로절. 백로절을 보면은 칠월 이십구일 날 백로절이 들어왔는데, 어, 상원부두일은 며칠 앞에 들어와 있어요?
그 양력으로 그걸 가야 되는데, 그러면,
가보니까 하나, 둘,
응. 칠월 이십일 날 갑오일이 상원부두일이 들어와 있죠.
아홉.
아홉이죠.
예.
열흘을 넘지 않으니까 초신을 쓸 수가 있죠. 어, 정신 바짝 차리셔요. 이거 초신 접기는 이거 선생들이 이치를 잘 몰라서 잘 설명을 못 해줘요. 자, 그래서 <coughs> 칠월 이십일 갑오 을미 병신정해 무술까지가 백로절 상원, 기해경자 신축 임인 계묘까지가 백로절 중원, 갑진을사 병오 정미 에, 무신까지가 백로절 하원. 그 다음에 기유가 또 들어왔단 말이에요. 기유하고, 어, 무오일은 뭐예요? 추분이죠. 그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거는 구 일이죠. 아직 초신을 쓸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한로절을 보세요. 팔월 이십구일이 한로인데 그 전에 갑자일이 팔월 이십일 날 들어왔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직 초신을 적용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쭉 가다가 이제 구월 십오일 날이 뭐예요? 십오일 날이 상강절이죠. 십오일 날이 상강절이죠. 근데 상원부두일이 며칠 먼저 들어왔어요? 상원부두일이 칠월 육일, 아니 구월 육일 날 들어왔잖아요.
예, 예, 김용.
그렇죠? 기묘서부터, 어, 상강절까지 쉬면 며칠이에요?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 일이죠. 아직 십일 일 넘지가 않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입동절. 어, 구월 삼십일이 입동절인데 구월 이십일일 날 갑오 상원부두 일이 들어왔어요. 이것도 열흘을 넘지가 않아요. 자, 그렇게 가다가, 어, 시월 십오일 날은, 어, 소설절이에요. 그 다음에 기유일은, 어, 시월 육일 날 들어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것도 십일이 넘지가 않죠. 그렇죠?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coughs> 요 대설절을 보니까, 대설절을 보면 요 갑자일서부터 시월 이십일일이 갑자일이 들어왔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것도 뭐예요? 어, 십일이 넘지가 않죠. 윤국을 둔다고 하면은 대설하고 동지 사이에 둬야 되는데 십일이 넘지가 않아요. 윤국을 못 두죠. 윤국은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봄으로 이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입춘, 입춘 때 보면은 어, 십이월 삼십일 날 보면은 갑자일이 또 며칠 줄어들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일 앞으로 줄어들고, 음, 그 다음에 어, 이천십구 년도 일월 삼십일 날 보면, 어, 경칩일이 일월 삼십일 날 경칩일에 들어왔는데 갑오일은 일월 이십일 날 들어왔죠. 그럼 팔 일이니까 요것도, 어, 윤국을 둘 수가 없고, 자, 이렇게 쭉 가다가, 자, 이제 여러분들이 고구절 아까 보면은 기묘일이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것도 팔 일이죠. 이것도 열흘 넘지 않았으니까 초신을 쓰는 거죠. 자, 이렇게 가면은 <coughs> 자, 그 다음에 요 망정절을 한번 보자고요. 망정절을 보면은 망정절은 오월 사일 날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앞에 상원부도일이 사월 이십이일 갑자일이 들어왔죠. 그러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십 일이 넘게 되죠. 자, 십 일이 넘게 된다는 거는 시간을 적용하게 된다면 십 일을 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잘 보세요. 어, 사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전부 다 망정절 상원에 들어가는 거고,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까지는 망정절 중원에 들어가는 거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까지가 망정절, 그 다음에 하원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윤국을 둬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기묘일은, 기묘일은, 어, 여기가 이 음력으로 오월 이십일에 하지가 들었는데 이 하지를 적용을 못 하는 거예요. 못 하고 오월 구일서부터 십, 구, 십, 십일, 십이, 십삼까지가 망정절 상원을 한 번 더 둬야 되는 거예요. 윤국을 둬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까지, 이, 이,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까지가 망정절 상원이 되고, 그 다음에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까지가 망정절 중원이 되고, 그 다음에 기축하고 무인 중에서 절기가 영 시 오십삼 분에 들어왔죠. 영 시 오십이 분까지는 망정절 하원이 되고, 그렇죠. 망정절 하원이 되고, 다시 여기 경인, 경인서부터는 여기가 갑오가 지금 며칠 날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사 일 뒤에 들어왔죠. 그래서 요때는, 요때는 하지절, 하지절 상원국으로 국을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오일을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좀 이해가 안 되죠, 지금. 이 초신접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coughs> 갑오 을미 병신정의 무술까지가 여기 다시 이제 하지절 상원으로 들어가는 거고, 요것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반복이 되다가 아까 마냥 상원부지라고 절기가 또 맞닥뜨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또 이 저기 초신이 이틀 되고 삼 일 되고 사 일 되고 팔 일 되고 구 일 되고 늘어나다가 십 일이 넘으면은 양둔국은 대설과 어 저기 망종과 하지 사이에, 음둔국은 대설과 동지 사이에 윤국을 줘서 또 어 맞춰나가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어 초신이라는 것은 열흘을 넘지 못하고 접기라는 것은 오 일을 넘지를 못하는데, 접기에는 절국 보국이라고 해가지고 오 일을 채워줘야 하는데 못 채워준다고 하면은 하원에서 사 일을 채워줬다 하면 다음날 어 상원에서 다시 일, 일 일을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절국 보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연-, 연국은 초신접기는 다음 시간에 또 조금 설명을 해드릴 텐데, 며칠을 가르쳐도 이거를 이해를 못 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초신접기를 이해를 못 하면은 뭐 이건 기문